3학년 받아쓰기. 문장은 두 번씩 들려드립니다. 잘 듣고 받아쓴 후 정답을 바로 확인해 봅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1번 문제.
새로운 이름을 붙여봐요.
새로운 이름을 붙여봐요. 정답은 새로운 이름을 붙여봐요. 2번 문제.
형식을 갖추어 만들었다.
형식을 갖추어 만들었다. 정답은 형식을 갖추어 만들었다. 3번 문제.
기초로 받쳐놓은 돌은.
기초로 받쳐놓은 돌은. 정답은 기초로 받쳐놓은 돌은. 4번 문제.
김판서 대까지 뻗어 있었습니다.
김판서 대까지 뻗어 있었습니다. 정답은 김판서 대까지 뻗어 있었습니다. 5번 문제.
손이 다칠세라 밤낮 시중을 드는.
손이 다칠세라 밤낮 시중을 드는. 정답은 손이 다칠세라 밤낮 시중을 드는. 6번 문제.
부딪히거나 넘어져 다칠 수도.
부딪히거나 넘어져 다칠 수도. 정답은 부딪히거나 넘어져 다칠 수도. 7번 문제.
이빨을 닳게 하려는.
이빨을 닳게 하려는. 정답은 이빨을 닳게 하려는. 8번 문제.
이튿날 수업이 끝난 뒤.
이튿날 수업이 끝난 뒤. 정답은 이튿날 수업이 끝난 뒤. 9번 문제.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정답은 안녕히 계세요. 10번 문제.
엿새 뒤 그 계산대 앞에서.
엿새 뒤 그 계산대 앞에서. 정답은 엿새 뒤 그 계산대 앞에서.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